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오늘 저랑 함께 주말에 보실 종목 바로 광무 종목이에요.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야 하시는 분들, 또 신규로 들어오시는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시게 되면 당연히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기회뿐만 아니라 이제 유월 며칠 안 남았죠. 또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마지막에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광무의 주가의 흐름이 자, 이렇게 한번 쭉 내려왔죠. 다시 한번 말아서 올라가는가 싶더니 결국 고점을 찍었습니다. 여기서도 치고 올라가지 못하고 오히려 계단식으로 이렇게 쭉 빠지는 흐름이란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 구간에 많은 분들이 좀 실망하셔서 이렇게 빠지는 이유에 대해서 정말 많은 질문들 주셔서 제가 주말에 이렇게 영상 준비를 일단 했습니다. 일단 여러분, 제 마음은 그렇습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좀 조정도 주지 좀 말고 좀 갔으면 하는 마음이 크거든요. 아직도 가기에 시간이 부족한데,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시점부터 과연 주가의 향방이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남아있는 것인지, 더 하락할지, 이 상태 그대로 유지하면서 갈지 부분입니다. 사실 앞서서 광무는요, 이 제천 공장 그리고 관리동, 여기 또 물류동까지 주로 위험물 처-, 저장 처리동 포함해서 이 신규 건축과 이 공장동 물류 일 동과 이 동 지금 대수선 완료를 한 상태입니다. 그 한마디 수선을 끝내 마친 상태예요. 이번 신축 또 대수선으로 전체적으로 볼 때는 연 면적이 기존보다도 얼마요? 두 개가량 더 늘었고, 생산 관련에 있어서도 인프라 효율성이 많이 높아졌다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여기에 특히 제천 공장 같은 경우에는 이피캠텍과의 지속적인 협업을 통해서 이 광무의 신사업, 이 교두보 역할을 할 것으로 지금 내다보고 있거든요. 자, 일단 국내는 이렇게 활발하게 준비 중에 있고, 해외로 눈을 돌려보니까 광무는 이제 북미라든지 또 여기에 유럽, 이렇게 리튬염을 해외 수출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차 전지 유통망 지금 구축을 추진하고 있는데, 특히 여기에 제천 공장은요, 앞으로 다양한 또 산업용 첨가제를 추가적으로 개발하면서 생산할 계획 중이라고 합니다. 자, 이런 기대감 속에서 이 클라우드 도입 확대, 네트워크 지금 시장 쑥쑥 자라고 있거든요. 이번에 네트워크 통합을 통해서요, 기업의 여러 네트워크를 하나로 통합을 해서 효율성을 높이고 또 운영 비용을 절감하는 지금 서비스를 갖춰놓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이 구간 전형적이보다 개미 털기 이후에 언제 어느 타이밍에 다시 주가가 올라갈 거냐라는 겁니다. 이미 바닥도 이제 충분히 다져왔기 때문에 여러분 더 이상 내려갈 데는 없어요. 올라가면 올라갔죠. 지금 타이밍에 여러분 많은 분들이 부정적으로 접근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바로 작전들이 노리는 세력들의 노림수라는 겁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절대로 부정적인 생각을 접근하기보다는요, 긍정적인 마인드로 볼 필요가 있겠죠. 꾸준하게 지금 엔켐이라든지 또 여기에 중앙첨단소재 따라갔잖아요. 이미 여러분 올라갔습니다. 이제 마지막 차례가 누구예요? 광무입니다. 더군다나 이제 앞으로 이피캠텍의 또 유상증자의 참여 소식을 통해서도 이미 공동 기술 개발, 또 생산, 또 국내 사업 진출까지 지금 꾸준하게 협력 관계를 구축하고 있잖아요. 이제 광무도 첨가제 제조와 또 판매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하게 된다면 이 이피캠텍과의 충분한 시너지 효과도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또 많은 분들이 그러면 재무적으로 안정하냐 물어보시는데 안정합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지금 무차입 경영 수준이에요. 차입 의존도가 삼 점 구 퍼센트에 좀 불과합니다. 반면에 유동 비율은 거의 천 퍼센트 상회를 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지금 아이티 제조업체에서 어디로 옮겨간 거예요? 이 차 전지로 옮겨갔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수익성을 좀 더 높여가면서 재무적인 건전성 또한 더 크게 극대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반면에 또 부채 비율은 좀 한 자릿수까지 하락을 했어요, 여러분. 그런데 왜 주가는 이런 이 모양 저 모양이냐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적어도 더 크게 가기 위해서는요, 최대한 일단 털고 간다는 작전입니다. 세력들의. 나중에 보세요, 여러분. 주가가 언제 그러냐는 듯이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더구나 지금 최근에 또 이 광무는요, 이 설계라든지 또 감리를 통해서 지금 실적 개선도 많이 좋아지고 있거든요. 이를 통해서 아마 외형적인 또 확대도 많이 가능해질 것으로 보여지는데, 이제 앞으로 남아있는 건 여러분, 악재만 있는 게 결코 아니에요. 늘 호재도 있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늘 주식은 뭐다? 선택과 집중이 필요한 거고, 등락의 연속이란 말이 괜히 나온 말이 아니에요. 특히 요 근래 물량도 괜찮고 여러분 심상치 않습니다. 물량 확보도 이제 해 나가면서 다시 한번 반등과 함께 상승 흐름으로 바뀔 테니까 여러분, 이제 유월을 잘 마무리할 필요가 있겠죠. 여러분들 뇌동매매하지도 마시고요. 일일비하지도 마시고요. 특히나 지금 당장에 어쩌지라고 그러면 생각하지 마시고 도전해 볼 필요가 있겠죠. 늦지 않았습니다. 이 자료 앞으로 오를 수밖에 없는 매수 타점이거든요. 난 여지껏 잘 모르기도 하고 지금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한 채 홀딩하고 있어 하시는 분들 계신다면요, 지금 다음 주 상황 심상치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으로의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다만 내가 지금 어느 자리에 와 있는지, 지금 평단가가 얼마인지 등등의 여러 가지 개인의 상황이 또 있으실 거 아니에요. 여러분 따로 알려주시게 되면 제가 그 문자 확인한 대로 한 분 한 분씩 다 피드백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 자, 이렇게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상승 재료가 여전히 대기 중에 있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영상 보신 분들 중에서 좀 정보 좀 약하시거나 느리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자, 광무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자, 두 글자로 광무라고 남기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는 대응 방법 그리고 추가적인 피드백까지 받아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요. 혹시 그럼 정보를 더 받고 다니는 이유 여러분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열려 있습니다. 따로 문자 내용 남겨주시면 되는 거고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광무는 주가 급등을 하면서 중요한 것보다 이제 앞으로 올라갈 일만 남았습니다. 비록 주가가 쭉 올라갔다 좀 빠지긴 했어도 여러분 더 이상 하락하지 않고 반등에 성공한다면 더 치고 올라갈 수 있다. 무섭게요. 이제 유럽연합이요, 반보조금에 이어서 당장 칠월 사일 다음 주부터 이 중국산 전기자동차 수입 최대 삼십팔 퍼센트 정도의 추가 관세를 부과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향후에 자 위협이 되겠죠. 그 무역전쟁이 촉발된 위험 가능성 또한 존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다시 한번 이차 전지 테마의 실적 개선 시기이면서 빠르면 이 분기, 늦어도 삼 분기에는 저점을 형성한 후에 충분히 반등할 것을 기대하는데 지금이 바로 그 반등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한창 이차 전지가 좀 어려웠잖아요. 이때 주가는 지난 삼월 실적 공백기에 경험한 것처럼 value chain 내에서도 테마별, 종목별로 움직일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투자 관점에서도 여러분 메탈 가격 랠리 지속 여부와 이 고객사의 또 분기 물량 조정 여부 또한 확인할 필요가 있을 텐데요. 광무는 이미 앞서서 유럽의 리튬염을 해외 수출하면서 바로 이차 전지의 소재 유통망 구축을 이미 추진해 왔습니다. 이제 앞으로 훨씬 더 중요해지겠죠. 자, 이런 흐름 속에서 과연 주가의 흐름이 더 크게 갈 수 있을지 어떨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다 보면 마음이 좀 흔들릴 수 있습니다. 불안하기도 하고요. 더군다나 또 앞으로 나올 게 호재가 나올지 그렇지 않은 악재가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섣불리 판단하기가 좀 힘드실 텐데요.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게 되면 자, 이렇게 흐름상 딱 봐도 여러분 어떻게 느껴지세요? 올랐다가 고점 찍고 내려왔죠. 근데 중요한 건 이 자리입니다. 늘 언제나 그랬는 듯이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다만 아직은 정확한 정보가 없다 보니까 주가 계속 떨어지는 동안에 못 버티고 매도하고 나오는 경우 생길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지금도 불안하다 보니까, 하지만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 앞으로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상승 재료가 남아있느냐 남아있지 않는 사실 이 부분이었는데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상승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광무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광무라고 두 글자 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그렇다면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 만약에 이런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신, 이런 보실 게 이런 차트 아니면 뉴스 기사 전부란 말이죠. 더군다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반드시 주가는 더 크게 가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 이렇게 자료를 가지고 믿고 가져갈 수 있는 정보가 그동안은 없다 보니까 고점에서부터 쭉 빠지는 동안에 못 버티고 나온 경우가 굉장히 많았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르죠. 확실히 주가를 띄울 수 있는 상승 재료가 남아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자, 광무 정보 무료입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두 글자로 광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 말씀을 드리느냐, 여러분들은 혹시라도 불안해, 매도가 나가셨는데 주가 다음 주에 다 올라가 버리면 사실 그만큼 정말 힘든 게 없잖아요. 그래서 말씀드린 부분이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가적인 질문 받고 있는 중에 바로 그게 하나예요. 다 상황이 다르다 보니까 입장도 다르고 다 다르거든요. 거기에 맞는 솔루션 제가 제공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광무 정보 무료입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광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유월 잘 마무리하시고 다가오는 칠월 대박 나시기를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여러분 드릴 특별한 선물 준비했는데요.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받아가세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바로 돈이 되는 정보를 딱 가지고 나왔어요. 핫한 정보인데요. 유월 들어오고 나서 특별하게 이슈가 없다 보니까 지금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유월 바로 빅 이벤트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바로 폭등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종목인데 딱 한 개입니다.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정말로 손절 없이도 위험 부담 없이 도움될 수 있는 날짜 정보인데요. 이 상태에 계신 분 계실 겁니다. 마이너스로 정말 힘들어 하시는 분들, 그쵸? 특히나 어떤 종목이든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저도 이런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그리고 더 이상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도 차근차근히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해당이 되는 거고요. 아, 나는 그냥 최소 원금만큼은 확보하고 싶어 내지는 계좌 회복 좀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내용이니까요. 특히 이런 분들 제 영상 보시는 순간 이 리스크 없이 이렇게 수익 낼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요, 뭐가 필요해요? 선택과 집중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거죠. 왜냐? 지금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라는 거예요. 이미 바닥을 찍고 오르기 시작했다. 이제 더 우상향으로 쭉 올라가면서 크게 폭등할 수 있는 조짐이 보이는 폭등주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이미 상승재료, 이 모멘텀을 가지고 있거든요. 대형 호재도 무려 몇 개예요? 네 개가 넘습니다. 여기 또 에이아이와 신재생에너지, 전력 반도체 원전 관련주라 보시면 되는 거고, 이미 유월 들어오고 나서 바닥권부터 시작한 이 폭등 시그널 이미 포착이 됐습니다. 대시세 이제 분출 중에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 기대감을 가지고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결국 정보는 뭐예요? 이 타이밍 싸움이거든요. 놓치지 마시고요. 자, 그래서 에이아이와 또 신재생에너지, 전력 반도체, 원전할 것 없이 자, 유월에 바로 폭등할 수 있는 테마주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중요한 것보다 이 종목은요, 이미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근에 올랐던 종목들, 특히 폭등하는 종목들 패턴이 있어요. 바닥에서부터 다진 이후에 점진적으로 우상향으로 이렇게 올라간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특히 이렇게 바닥을 치면서 이 상승 랠리로 이어가는 추세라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 기술 또한 최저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정말 크게 상승하면서 올라갔잖아요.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종목은 유보율 자체가 사천 퍼센트란 얘기죠. 보통 한 기업이 천 퍼센트 정도만 유지를 하더라도 바로 무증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는데 이후에 정말 크게 슈팅 나오죠. 이 세력들 가만 안 있습니다. 이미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고 충분히 슈팅이 나올 수 있는 백 퍼센트 가능성을 열어놨습니다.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있을 이유가 없잖아요. 그쵸? 더구나 이 종목은 자본금과 자본총계도 나름 빵빵합니다. 한번 슈팅이 제대로 나오게 되면 정말로 크게 폭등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더구나 또 품절주입니다. 물량이 거의 없다는 얘기죠. 나중에 정말 기사 뜨죠. 뭐 지금 엠에이를 한다, 아니면 무증을 한다. 여러분, 그때 가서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아무 소용이 없다는 얘기죠. 특히나 지금 저가 매력 핵심주라는 거. 여러분 기억하세요. 끊임없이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라는 거. 저는 여러분들이 정보를 드릴 때마다 늘 수익 관련해서 인증샷을 꾸준히 보내주신 분들이 계세요. 사실 그런 분들 정말 주인공이잖아요. 이번 한 달 유월 달도 정말 기대가 큰데 여러분들이 여기 나와 있는 분뿐만 아니라 유월 한 달만큼은 여러분들이 바로 주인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요, 지금 이 종목 관련해서 또 특히 쭝교수 카톡방 지금 실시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 최근에 무료로 받지 못하셔서 전전긍긍하신 분도 계실 텐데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무료로 여러분 드리고 있기 때문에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관련된 내용 가지고 실시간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특히 이번 기회에 나도 유월 달만큼은 쭝교수와 함께하는 이 카톡방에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요. 특히 당장 내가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카톡방뿐만 아니라 텔레그램방도 같이 동시에 운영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아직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는요, 그냥 텔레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게 되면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요. 텔레그램방 제가 초대를 할 거고요. 만약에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또 들어올 방 따로 또 운영을 하고 있어요. 바로 구독자도 전용방도 있거든요, 여러분. 기존에 아직은 텔레그램 방을 잘 몰라 하시는 분들은 자, 여기로 들어오시면 되는 거고, 신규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자, 여기로 들어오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 전용방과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을 현재 운영 중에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자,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 유월 정말 행복한 한 달 되시라고 또 특별한 선물 바로 폭등할 수 있는 거 준비했다 말씀드렸는데, 문자로요. 자, 선물이라고 보내시면 돼요. 자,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자, 이 번호로 보내주신 분들은 자, 제가 아낌없이 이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돼요. 앞으로 이 선물 통해서 또 꾸준하게 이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